안녕하세요. 내일 비가 온다는 소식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지금 현재 저희 양파나 마늘밭의 작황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. 좋은데 내일 비가 온다 하니까 지금 일 차 추비 준 후 십오 일이 지났습니다. 그래서 이 차 추비 주는 시기가 됐, 됐는데 혹간에 여러분들께서 마늘 양파 작황이 안 좋으시다면 내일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빨리 추비를 주셔야 됩니다. 그 추비는 바로 엔케이 복비가 되겠는데 그 양은 열 평 기준에서 이 킬로그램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러한 엔케이 복비를 그냥 위에다 이렇게 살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비가 오면 바로 얘들이 녹아서 흡수가 잘 이루어질 겁니다. 근데 요즘 저희 지역은 낮 기온이 최고 기온이 이십오 도, 육 도 연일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최저 기온도 팔 도, 구 도, 십 도까지도 됐거든요. 그래서 이 애들이 지금, 어, 초여름인 줄 알고, 어, 그에 맞게 적응을 하면서 자라고 있습니다. 근데 여러분들도 뉴스를 접하셔서 아시겠지만은 내일 비가 오는 지역도 있고 눈도 오는 지역도 있습니다. 근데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는 내일 비가 오는데 최저 기온은 오 도, 또 최고 기온은 십구 도 정도 됩니다. 그러는데 그 다음 날은 최저 기온이 마이너스 오 도, 최고 기온이 구 도라고 나옵니다. 근데 따뜻하게 적응하고 있다가 갑작스런 추위가 오게 되면은, 어, 냉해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. 한겨울에 그 정도 그 기온이라고 하면 이 애들이 예, 별 피해를 안 입습니다. 근데 이렇게 따뜻하게 있다가 갑자기 추워지기 때문에 냉해 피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비가 온 다음에는 바로 오후에 이러한 부직포를 덮어주셔야 됩니다. 저는 지금 만상 때까지 예, 서릿발 피해를 줄이려고 지금 옆에다가 걷어만 놨거든요. 그래서 이 부직포를 살짝 덮어서 냉해 피해를 막아주시고, 그 다음 날은 저희 지역 같은 경우에는 다시 낮 기온이 십구 도 정도 이렇게 올라간다는 그런 예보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날 걷어줄 계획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마늘 양파, 아, 지금까지 또 잘 키우셨기 때문에 이러한 추비 주는 거, 또, 어, 비온 뒤에 에, 냉해 피해 입지 않도록 이렇게 하시게 되면 마늘 양파 풍작을 이루시겠습니다.